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신랑 장민호 님이 마침내 결혼했습니다. 설렘과 감동이 가득했던 그 순간 함께 하실 준비 되셨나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드디어 장민호가 결혼했습니다. 감동과 환희의 순간? 기다려온 사랑 드디어 맺어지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 장민호가 마침내 아름다운 사랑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많은 팬들의 축복 속에서 열린 이번 결혼식은 감동과 환희가 넘치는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예식이 시작되자마자 하객들은 따뜻한 박수와 미소로 신랑과 신부를 맞이했습니다. 신부는 우아한 웨딩드레스를 입고 등장하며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장민호는 설렘 가득한 눈빛으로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진심 어린 서약을 나누었고, 하객들은 이 아름다운 순간을 함께하며 행복을 나눴습니다. 가족과 팬들의 축복 속에서 빛난 결혼식. 이번 결혼식에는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은 물론 많은 동료 연예인들과 팬들이 참석해 장민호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특히 부모님의 축복과 형제자매들의 따뜻한 응원은 결혼식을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팬들도 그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에스엔에스와 다양한 커뮤니티에서 축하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우리 민호 오빠 행복하세요. 드디어 가시는군요. 행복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와 같은 메시지가 이어지며 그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감동과 환희가 가득했던 축하 무대. 결혼식 후 이어진 연회에서는 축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많은 동료 가수들이 특별한 무대를 선보이며 신랑과 신부를 축하했고, 장민호 또한 감동을 전하기 위해 직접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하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고, 신부 또한 환한 미소로 그를 바라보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신부를 위한 깜짝 세레나데가 시작되자 장내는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고, 하객들은 하나같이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또한 형제자매와 친구들이 준비한 유쾌한 퍼포먼스와 게임이 이어지며 분위기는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사랑과 감사가 넘친 특별한 날. 이날 장민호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무엇보다 항상 곁을 지켜주신 가족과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라며 벅찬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팬들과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많은 이들이 그의 앞날을 응원하며 따뜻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제부터가 새로운 시작입니다. 행복한 가정 이루시길 바랍니다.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등 축복의 물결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행복한 미래를 향한 첫걸음.
이번 결혼식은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사랑과 가족, 그리고 팬들의 따뜻한 응원이 하나가 된 아름다운 순간이었습니다. 감동적인 서약과 축하 공연, 그리고 가족과 팬들의 진심 어린 축복 속에서 더욱 빛났던 이날, 장민호와 그의 신부가 앞으로도 서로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으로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길 기원합니다. 장민호, 결혼을 축하합니다. 영원히 행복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